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 충남도 의회 의원 저 유성재입니다. 오늘 그 태조산 아, 체육공원에서 어, 오늘 그 이통장 아, 한마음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오늘 그 안궁리 이장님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아, 저에게 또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그래가지고 이 내용을 기록으로 담기로 했습니다. 아, 우선 그 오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예, 예, 반갑습니다.
우선 먼저 이장님 자기소개해 주시고 하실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네.
예, 안궁리 이구 이장 모연환입니다. 예, 다른 게 아니고 안성천에 범람이 있을 때 거기서 물이 역류가 돼가지고 어 역류가 되는 바람에 수문을 닫게 되면은 그 침수가 되는 그 그런 저희가 되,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펌프장 간이 펌프장이라도 하나 설치하여서 좋겠어요.
예, 거기 제가 그 해마다 그 저 침수가 되는 그쪽 지역인가요? 그 공주집 있는데, 예, 야, 저쪽, 예,
예. 아니, 안궁리는 어, 저 경, 저기 안성천은 경기도하고 하고 저기 안성천 네, 그 경계는 거기 있거든요.
네네. 아, 지금 거기가 안궁 일이 일이시죠?
일이.
일, 일, 이하고는 좀, 어,
그렇지, 일리하고 좀 거리가 있- 내내 그 줄기인데 거기는 이제 그 그게 펌프장이 돼 있고 이쪽 이구 쪽이가 안 돼 있다.
좀 거리가 좀 있죠? 네네. 네. 아, 그게 이게 저 농어촌 공사에서 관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농어촌공사에서 관장이 그게 아니, 아니더라고, 관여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펌프장을 얘기를 했는데 그걸 안 하고 농어촌공사에서 그 옆에 그 펌프장이 있어서 그거로다가 이제 퍼져 농업 쪽으로 다 농용도, 농업용도로 쓰는 건 있는데 그 침수가 돼서 역류가 돼가지고 물이 차서 그래서 했을 때 빠지다 보니까 펌프장이 맞아요.
아, 아, 예. 음, 예, 지금 말씀해 주신 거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 좀 한번 해주세요. 간단하게. 예.
이게 안성천에서 물이 장마철에 그 범, 저 범람이 되면은 그 역류가 물이 이제 들어온 게 마을 쪽으로다가 그렇게 되다 보면은 물이 차가지고 빠질 데가 없어가지고 침수가 되는 그런 과정이에요.
네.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저기 펌프장을 하나가 그 필요하다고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예. 예, 펌프장만 이게 설치하면 되나요?
예, 예.
그 설치하는데 대략 그 비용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혹시 모르세요?
아, 글쎄, 그건 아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 어, 제가 이 다시 검토를 해서 어, 전화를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명함을 드릴 테니까요. 어, 연락을 한번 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이렇게 체육대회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남도의회 의원 아, 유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